자동차 그 미션 그 힘을 가지고 그 구동을 방식을 써가지고요, 장비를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하기 전에 이제 PTO라는 걸 넣어야지만은 차 미션을 가지고 장비를 구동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PTO 버튼은 여기 밑에 있는 파란 버튼이고요. PTO 넣기 전에 항상 차는 중립에 놓으시고 사이드 브레이크 잠가 주시고, 그 다음에 PTO를 넣으실 때는 이 상태에서 클러치 밟고 PTO 버튼 누르고 2초 정도 있다가 클러치를 떼주셔야 돼요. 바로 떼면은 이게 PTO라는 장치가 들어가다가 잘못 엇물려 가지고 기아가 막 갈리는 소리가 들려요. 그렇게 되면 미션이 금방 고장 나니까 반드시 끌 때도 마찬가지로 밟고 누르고 2초 정도 있다가 떼주시고요. 넣을 때도 밟고 PTO 넣고 2초 정도 있다가 떼주시고요. 그리고 PTO가 들어간 상태에서는 차량 운행을 해주시면 안 되고요. 예.
PTO라는 건 뭐라는 거죠, 그게?
여기 동력을 전달해
동력, 예, 동력 엔진하고 이거 여기다 동력을 전달해 주는 건데, 요거 들어가 있는 상황에서는 절대 운전해 주시면 안 되세요. 예. 이렇게 하시고, 이 상태에 보시면 여기에 보면은 이제 주전원하고 제어반이라고 있어요. 요거는 뭐 끄시려면 끄셔도 상관은 없는데 그냥 계속 켜놓고 다니셔도 크게 상관없는 게 뭐냐면은 PTO가 빼면은 자동으로 꺼져요, 이게. 그렇기 때문에 뭐 어차피 PTO 넣는다는 걸 장비를 쓰신다는 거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뭐 이거를 끄든 키든 크게 상관은 없으세요. 그래가지고 뭐 그냥 켜놓고 그대로 계속 사용을 하셔도 상관없고요. 지금 보시면 리모컨은 무선 리모컨이 있고 유선 리모컨은 안에 있어요. 유선 리모컨은 필요할 때 여기다 꽂아서 쓰시거나 버켓 안쪽에도 여기 똑같은 게 하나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쓰실 때는 예, 거기에다 꽂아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리모컨은 항상 유선이 우선순위고 무선이 2순위예요. 그렇기 때문에 유선 리모컨이 여기든 위에든 꽂혀 있으면은 무선 리모컨 작동이 안 돼요. 그래서 유선 리모컨 항상 안 쓰실 땐 빼주시고 거의 주로는 이제 무선으로 쓰실 거고, 나중에 뭐 이게 고장 나가지고 저희한테 AS 맡겨놓고 이럴 때만 이제 유선으로 쓰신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유선 리모컨에는 여기 뒤에 AA 배터리가 4개가 들어가요. 그래서 배터리 방전이 되면은 그 배터리만 갈아주시면 되는 거고요. 배터리 이거 리모컨 켜는 방법은 여기 초록 색깔 버튼 한 번 누르면 켜지는 거고요. 이거 한 3초 정도 누르면 꺼지는 거예요. 근데 이거 켜진 상태에서 한 1분 정도 리모컨을 사용을 아예 안 하시면 자동으로 꺼집니다. 예, 배터리가 계속 소모가 되기 때문에 그렇게 자동으로 꺼지니까 위에서 꽂아놓고 뭐 오래 쓰시다가 이제 다시 내려와야 되는데 작동이 안 된다 그러면 리모컨 다시 한번 꺼졌는지 확인해 보시고 켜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장비를 구동하기 전에 앞서서 이제 이게 이제 outrigger라고 지칭을 해요. 이 발을 outrigger라고 하는데 outrigger가 항상 바닥에 지면에 정확하게 다 있어야지만 장비가 움직여요. 그래서 지금 총 보면은 이게 전방이고 후방인데 전방 후방 4개 다리가 다 지면에 다 있지 않으면 장비가 안 움직입니다. 그래서 위에서 작업하시다가 뭐 제대로 못 받쳐가지고 한쪽이 떴어요. 그러면 장비가 멈춰버릴 거예요. 그 상태에서.
수평이 안 맞을 경우도.
수평이 안 맞을 경우나 이 outrigger가 땅에 제대로 안 닿거나 그래서 만약에 옆으로 돌려서 앞으로 쭉 나가다 보면은 반대쪽 발이 좀 뜰 수도 있잖아요. 그렇게 해서 만약에 뜨게 되면은 장비가 멈춰버려요. 그 상태에서. 그 상태에서는 항상 접는 것밖에 안 돼요. 그렇기 때문에 outrigger를 잘 설치를 해주셔야지만 옆으로 반경을, 최대 반경을 쓰실 수가 있는 거고요. Outrigger 설치하는 방법은 일단은 여기 레바가 있어요. 레바 보시면은 전이라고 이게 밑에 4개가 전이라고 써 있잖아요. 요건 이제 뒷발이고요. 전방 outrigger는 옆으로 인출 인입이 가능하고 이제 내려갔다 올라갔다 되는 거고요. 후방은 내려갔다 올라갔다 밖에 안 되기 때문에 레바가 이렇게밖에 없는 거고요. 이 빨간색이 이제 옆으로 인출 인입 되는 거고요. 검은색은 위로 내려갔다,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거고요. 요것도 마찬가지로 검은색이기 때문에 위로 올라갔다 내려갔다 밖에 안 되는 거고요. 그리고 레바는 저쪽 반대쪽에도 있고요. 이쪽에서 하실 때는 이쪽으로 쓰시면 되고.
똑같은 기능이죠?
예, 똑같은 기능입니다. 그래서 보시게 되면 반대쪽은 발이 뭐 얼마큼 빠졌는지 보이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가급적이면 처음에 쓰실 때는 하나씩 하나씩 해주시는 게 좋고요. 나중에 뭐 능숙하거나 아니면 반대쪽에 뭐 지금처럼 땅이 제대로 돼 있고 뭐 벽에 아무것도 없다 그럴 때는 그냥 양쪽에 동시에 해주셔도 상관없고요. 이 차를 보시면은 전방을 기준으로 해서 운전석 방향이 좌, 그리고 조수석 방향이 우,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세요. 그래서 좌, 요거를 많이 옆으로 빼셔야 된다. 좌 인출 방향이잖아요. 이쪽이 인입 방향이고 인출 방향으로 당겨 주시고 요 상태에서 유압을 돌려주셔야 돼요. 그래서 유압 돌리는 버튼은 여기 밑에 동그란 검은 색깔 버튼이 있거든요. 요거를 눌러주시면 이제 유압이 도는 거예요. 네. 그래서
동시에 같이 눌러야 되네요.
그렇죠. 동시에 같이 하셔야 돼요. 요거 당긴 상태에서 이거는 이제 유압을 열어주는 거, 유압을 방향을 열어주는 거, 그 다음 요거는 유압을 돌려주는 거. 그래서 동시에 하셔야 되고, 지금 요거 다 나온 상태인데 들어갈 때는 뭐 이렇게 인입 방향으로 해주시고 해주시면 되고, 만약에 그냥 요거만 누르면은 그냥 유압만 도는 거예요. 그리고 요것만 하면 그냥 뭐 방향만 열린 것 뿐이에요. 그래서 동시에 해주셔야 되는 거고요. 이 검은색 버튼을 대체할 수 있는 게 이 리모컨에 보시면 위에 이제 조이스틱이라고 하거든요. 이 조이스틱이 유압 도는 걸 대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요거 눌러주시면 유압이 계속 돌아요. 도는 상태에서 예, 요거를 같이 레버를 제껴주시면
무선을 사용해도 조이스틱을 누른 상태에서 레버를 당겨줘야 된다.
그렇죠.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 이제 내려오잖아요. 제가 양쪽 발을 다 내리고 있어요. 내리실 때도 보시면은 여기에 평소에 지금 그냥 짐 안 실었을 때 보시면 주먹이 하나 정도가 좀 들어가잖아요. 근데 하나 반에서 두 개 정도 여기 만지시면 돼요. 불 들고 있어서 하나 반에서 두 개 정도 들어갈 정도까지는 올려주셔야 돼요. 이 정도는 충분히 올려주셔야지만은 나중에 작업하실 때 이쪽으로 나가더라도 반대쪽 발이 안 뜰 거예요.
요게 이제 하나 반 정도. 두 개요?
그렇죠. 하나 반에서 두 개 정도.
주먹 두 개.
지금 거의 하나 반 조금 두 개 조금 안 되게 들어가 올렸잖아요.
두 개, 두 개. 1과 2분의 1. 예.
예, 요 정도는 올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보시면은 여기에 보면은 이제 뭐 착지 상태, 후방 착지 이렇게 있잖아요.
예.
요게 계속 깜빡깜빡 거리잖아요. 이 깜빡깜빡 거린다는 건 뭐냐면 발이 착지가 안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후방 착지 쪽만 지금 깜빡거리죠. 그리고 여기 중앙에 이게 가운데 발이에요. 가운데 발, 이 맨 첫 번째 LED 이게 지금 outrigger 내려갔으니까 계속 켜진 상태인데 outrigger 올리면은 깜빡깜빡 할 거예요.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를 들어서 이쪽 운전석 것만 갑자기 깜빡깜빡 거리죠. 예, 여기가 지금 떠 있는 거잖아요. 네. 그리고 여기 보면 outrigger 인출폭이라고 돼 있잖아요. 저쪽 outrigger는 제가 안 뺐어요. 옆으로 안 뺐기 때문에 한 칸만 켜진 거고, 이쪽으로 빼는 거는 뺀 만큼 여기 하나하나 하나 켜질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작업하실 때 뭐 예를 들어서 뭐 조수석 방향으로 작업을 하셔야 된다. 그러면 저쪽 outrigger를 더 옆으로 빼주셔야 저쪽 작업 방향이 더 좋아지는 거고.
지금 outrigger 지금 좌측은 다 뺀 거죠?
그렇죠. 다 뺐으니까 여기 예.
저쪽은 안 뺐으니까
네.
하나.
점멸이 안 되고.
네, 맞습니다.
우측이 점멸이 안 되는 거야.
그래서 요거 얼만큼 뺐냐에 따라서 작업 반경이 바뀌어요. 그게 이제 프로그램으로 입력이 돼 있어서 그 수치가 넘어가면은 아예 작동이 안 되니까, 예. 그래서 작업하시는 방향을 꼭 좀 많이 빼주시는 게 작업할 때 좀 더 수월하게 작업하실 수가 있고요.
이게 뒷면은 뒤에는 그냥 수평만 맞춰줄 수 있는 보조 역할만 하는 거잖아요.
거의 뭐 그렇다고 보시면 되는데, 그래도 뒤에 발을 안 내리시면은 작업이 안 됩니다.
그렇죠.
예. 그래서 뒤에 발도 보시면은 지금 정확하게 착지를 하니까 이제 불이 켜졌죠. 그래서 지금 보시면 제가 잠깐 멈췄었잖아요.
네.
멈췄는데 계속 깜빡깜빡 거려요. 왜 그러냐면은 땅에 닿다고 생각하지만은 제대로 안착이 안 됐던 거예요. 그래서 제가 조금 더 내려서 안착을 완벽하게 한 거고요. 한 요 정도 상태가 되셔야 작업을 좀 원활하게 수월하게 하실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리모컨에서 보시면은 1번, 2번, 3번, 4번이 있어요. 근데 4번은 안 쓰시는 거고 주로 쓰는 건 1번하고 2번, 그리고 이거 회전하는 버튼, 그리고 요 조이스틱, 요게 이제 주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세요. 그래서 보시면 1번은 이 붐을 위로 올렸다 내렸다 하는 작동이에요. 그래서 up을 누른 상태에서 예, 조이스틱을 눌러주시면, up을 넣어주시면 이제 장비가 움직이는 거고요.
Up, down.
요것도 중요한 게 뭐냐면은 선택하고 나서 한 10초 정도 있으면은 이 눌렀던 게 소멸이 돼요. 그러니까 다시 한번 눌러주셔야 돼요. 만약에 올린 상태에, 누른 상태에서 빠르게 이걸 안 움직였어요. 지금 아까 눌렀잖아요. 지금 하면은 그냥 지워진 거예요. 눌렀던 게.
그러니까 먼저 선행을 해고서 조이스틱을 눌러줘라.
네, 그렇죠. 그래서 먼저 누르시고 조이스틱을 누르시면은 이제 장비가 작동을 하는 거고요. 이게 이제 2번 버튼입니다. 그래서 2번 up을 누르고 누르시면은 장비가 앞으로 빠지는 거고요. 그 다음 3번 같은 경우는 뭐냐면은 요거는 나중에 설명을 다시 드릴게요. 크게 만질 일이 없으시기 때문에. 그리고 이제 회전하는 거 스윙, 요것도 L이 운전석 방향, R이 이제 예, 저 조수석 방향으로 회전한다고.
Right, 우측. 예. Left right.
네, 그렇죠.
예.
이게 항상 조이스틱이 차 앞이라고 생각하시고 기준을 잡고 예, 보시면은 좀 더 편하게 작업하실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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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L 누르면 이 방향으로 오겠죠. 운전석 방향으로.
음.
그리고
360도 되는 거죠?
360도까지는 안 돌아가고요.
180.
사람이 이제 탔을 때 지금 요즘 나오는 게 이제 방호 인증이라고 생겨서 요 이제 장비 상태 표시기가 생긴 거예요. 그래서 전방으로 한 140도 정도는 만약에 부하율이 어느 정도 올라가면 돌아가질 않아요. 근데 원래는 이 장비 달린 차들은 전방 작업을 하는 게 아니에요, 원래는. 왜냐면 차 무게중심이 다 앞쪽으로 쏠려 있기 때문에 앞에 막 엔진이고 뭐고 다 들어있잖아요. 뒤에는 그냥 허당이잖아요, 따지고 보면은.
예, 안전위해서.
예. 그래서 전방으로 작업하시면 좀 많이 위험하기 때문에. 근데 예전에는 어느 정도 돌아갔어요, 그게. 근데 지금은 아예 막아놨어요, 프로그램으로. 그래서 전방으로 한 140도 정도 방향은 일반 지금 사람이 안 탄 상태에서는 돌아가요. 근데 사람이 타고 부하율이 어느 정도 올라갔을 때는 전방으로 안 갑니다. 네, 그거는 알고 계시면 되는 거고요. 그래서 전방 작업은 하면 안 되는 장비라는 거 알고 계시면 되고요. 가급적이면은 여기도 한 요 정도 이상 안 벗어나는 게 좋으세요. 요 정도 이상 안 벗어나는 게 가장 좋고요. 이거는 더블 캐빈까지 그렇게 설명을 드리는데, 더블 cab 아닌 장비들은 이 난간대 넘기지 말라 그래요. 요거는 요 정도 운전석 절반, 그 뒷좌석 절반 정도는 안 넘기시는 게 좋으세요.
그러니까 180도를 기준으로 해서 하는 게 제일 낫겠다.
네, 가급적이면은 옆에 작업하시는 게 가장 좋은 거예요.
이거 좀 내려드릴게요.
한번 쭉 이게 다 뺀 거예요, 지금?
아니에요. 더 뺄 수 있는데요.
음,
버켓 안에 좀 보여드리려고.
음,
버켓은 2인승이고요. 최대 200km까지 타실 수가 있어요.
네, 200km.
네, 근데 말이 200km고 만약에 조금 덜 타면은 그만큼 작업 반경이 더 많이 나오는 거고요. 200km 꽉 찼을 때는 그만큼 작업 반경이 좀 좁아지는 거고요. 요게 이제 유선 리모컨 꽂는 거고요. 위에 스위치는 작업등 스위치라고 하는 건데 작업등은 별도로 구매 안 하셨을 거예요. 그래서 뭐 안 쓰셔도 크게 상관없는 거고요. 요걸로 이제 버켓을 이렇게 좌우로 회전을 시켜주시는 거고, 요거는 이제 비상정지 스위치라고 해서요.
좌우.
요거를 누르면 차가 시동이 꺼져요.
음,
그래서 다시 화살표 방향 살짝 돌리시면 이게 빠지거든요. 살짝 돌리면 이게 녹색깔 보이고 빠지잖아요. 그래도 차 시동은 안 걸려 있어요. 지금 보시면 차 시동 꺼져 있잖아요.
음, 음,
그래서 차 시동은 운전석에서 키로 다시 돌려주시거나 리모컨으로 보시면은 이 파란 색깔 AUX라고 써 있는 거, 요게 이제 보조키거든요.
음, 음,
보조 버튼 눌러주시고 차 시동 키 on 걸리면 on 떼고 보조 떼고, 그냥 끄실 때는 뭐 저걸로 누르시거나 이렇게 한번 누르시거나 시동이 꺼지는 거고요.
음, 음.
다시 켜실 때는 보조 on, on 떼고 보조 떼고, 예, 이렇게 하면 시동을 켰다 껐다 하실 수가 있고요. 한 자리에서
그러면 동력은 계속 연결돼 있는 거예요, 그럼? 이 동력은?
연결은 돼 있는데 움직이진 않죠.
예.
시동이 꺼져 있기 때문에.
시동이 꺼지니까 안 되지.
예.
아니, 시동 켰잖아요, 지금.
시동 켜주시면 계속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렇지, 연결이지.
아, 연결된 거예요? 아까 저거 안 해도 그거는 상관없는 거고.
네. 예, 그렇죠. 예.
음,
인트로인가 뭔가 그래.
네.
음,
그래서 만약에 요거 비상정지 버튼을 눌려져 있잖아요.
음, 음,
여기도 있고 밑에도 있어요. 저게 눌려져 있으면은 차 운행은 가능합니다.
음,
운행은 가능한데 이제 PTO 넣으면 시동이 바로 꺼져요.
PTO.
음,
예, PTO 빼면 시동이 걸려요.
음,
그러니까 요 버튼 눌려져 있고 안 눌려져 있고 뭐 시동이 켜지고 안 켜지고는 무조건 PTO랑 연관이 돼 있는 거예요.
음,
PTO가 들어가 있어야지만은 여기나 여기나 모든 작동이 가능한 거기 때문에 PTO가 빠져 있으면 요게 눌리든 말든 상관이 없어요.
음, 음,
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그
PTO, 예, 그치.
되고요.
예, 그거 얘기한 거예요.
아무튼 파란 게.
예.
네.
이거는 그 무선 리모컨 거치대.
네, 거치대예요. 그 유선이든 무선이든 이렇게 꽂아서 그냥
음, 음, 음,
그러니까 거기다 혼자 놓고 혼자 작업을 해도 가능한 거네요.
나중에 올라가서 작업할 때 이렇게 꽂아서 쓰면 되고요.
음.
네, 그렇죠.
그러면 유선이 편해요? 무선이 편해요? 편하기는.
무선이 훨씬 편하죠, 당연히.
유선이 편하지.
무선이,
편하지.
네.
유선은 요 선이 거치기 때문에.
음,
위로 다 올린 것 좀 보여드릴게요.
음.
작업 공간.
그거 저기 기존에 있는 것보다 더 높은데.
누가 이거
기존에 있는 것보다 훨씬 높아요.
어우, 거의 일자로 올라가는데.
예.
이게 지금 다 뺀 거예요.
음,
일단만 에어컨 켜져 있으면 어떡해요? 근데 너무 느려. 에어컨 켜져 있어. 그러니까 어느 정도 예열할 때 이게 지면에서부터 버켓 상단까지가 한 9.5m 정도 나올 거예요. 그래서 사람이 버켓 안에 들어가서 서서 작업하는 높이가 한 10m 정도? 네, 그 정도 생각하시면 되고요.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은 장비가 이게 달려있잖아요, 차에. 근데 차보다 더 위에까지 나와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 뭐 굴다리 같은 데나 지하주차장이거나 이런 데 들어가시면 안 되세요.
그렇죠.
예, 그래서 높이가 2.8m거든요.
예.
2.8m라고 하더라도 예, 좀 어느 정도 넉넉하게 해가지고 들어가시는 게 좋고요.
저 2.8m는 지면에서 이 장비 높이까지 얘기하는 거, 그치?
그렇죠. 저기 문 이제 다 접었을 때, 운행할 때 그 높이기 때문에 그거를 꼭 주의를 해주셔야 돼요.
아, 그러니까, 예. 예.
1년에 한 번씩 들어오세요. 쳐가지고. 어디 뭐 지하주차장 들어가서 쳐가지고 들어오시고, 지금 저것도 빼놨잖아요.
예, 예, 예.
보시면은. 지금 차 수리하러 가서 지금 빼는 건데, 그렇게 만약에 치면은 차 수리해야지 장비 수리하자면 거의 뭐 새거 값 나옵니다. 거의 뭐 전손하는 경우도 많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그거 꼭 주의하셔서 운행을 해주셔야 되고요. 지금 네,
그리고 이제 이거 맞추는데, 뭐 수평 가지고 뭐 수평 높이 이렇게 있는 그런 건 아닌데.
거기 여기 속도 잡는 건 있어요. 크게 요거를 연연하실 필요는 없으세요.
음,
엄청 크게 연연하실 필요 없으세요, 저걸. 네, 그냥 눈으로 봤을 때 어느 정도 수평 맞으면 되는 거고요.
음.
음.
가장 중요한 건 아까 발 내리는 거, 발 내리는 것만 좀 어느 정도 잘 맞춰서 좀 내려주시면은, 이게 땅에 닿다고 하자마자 그냥 세워주시면은 발이 분명히 뜹니다. 받침대에서 금방. 그렇기 때문에 충분히 좀 내려주셔야 돼요. 받침이 많이 안 올라가요.
요거 바꾸라고 더 오른 거야.
예.
이보다 더 올라온다고.
그렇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해주시면
저거는
해야 돼요.
깨지는 거 이렇게
네.
이게 그 저기 그리스 같은 것도 이렇게 도포 작업 해주던데 어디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
구리스요?
예.
구리스는 여기 붐대 쪽에 많이 바르고요, 보통.
여기에, 예.
근데 뭐 엄청 자주 바르실 필요는 없으세요. 오히려 자주 받으면은 이 구리스 막 다 새가지고 장비 더러워지고 1년에 한 번 정도만 그냥 붐대 쪽 좀 청소해주고 칠해주시면 되고, 네, 1년에 한 번 정도만 하셔도 충분하실 거예요.
음, 예. 어, 예. 아, 1년에 한 번 정도만? 예. 음,
조경하시는 거죠?
네.
그럼 바가지 타서 나무 자르고 하시는 거죠?
예, 예.
그러면은 이 붕대 구리스를 발라야 되는데 붕대 나뭇가지가 다 묻어서 붕대 안으로 들어가요.
예. 아, 예.
그러면은 붕대 안에 와이어가 있는데 금방 손상이 돼요.
음,
그래서
작업 후에는 그걸 좀 털어내야 되겠네요.
예, 그렇죠.
긁어내셔야 돼요.
예.
조심하라고. 반대로 흘러가지 않게끔.
예, 그렇죠.
펌띠는 약간 그런 걸로 약간 긁어내시는 게 좋으세요.
예, 붕대 다 뻗어놓고
살짝만.
예.
헤라 갖다 싹 긁어내셔야 돼요. 나뭇가지 여기 다 떨어지잖아요.
예. 알았어요. 아, 묻어 있으면
예.
네.
제거하라고.
붕대 안으로 들어가면 좋지가 않아요.
뭐가 문제가 있습니까?
어우. 아니, 뭐.
아, 습도 때문에 다 조절 좀 하고.
아니, 좌우로
요 정도가 맞는 거예요. 그리고 예열도 차도.